2017년 3월 7일 leagueoflegends 바이 정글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먼저 맞을래?
1렙 W. 스펠을 상대가 뭔가 썼었나? 앨리스 2부터 배웠다. 일단 이러면 앨리스 정글이 되게 힘들겠네요.
내가 좀 거칠어.
속도가 안 날 거예요, 저거는. 어제 카정 갔을 때 조금 재미를 볼 수 있다. 아유, leash 잘해주네. 근데 그런 거 치곤 또 빵 leash도 또 해줬나 보다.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난 주먹으로 말해.
<clears throat> 이거는 선택인데, 내가 이거 먹고 top 빠르게 가보는 거 좋을 것 같아. 와드도 먼저 했죠. 그라가스는 그러면 와드를 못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강타를 안 쓸 테니까 포션을 미리 약간 좀 땡겨서 이콜 기다리고
후려쳐줄까? 난 내 방식대로.
포션 하나 더. 바위게? 어떡하지? 앨리스가 먼저 갔네? 2렙으로 갔어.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문이 없으면 만들면 돼.
개 신경 쓰이게. 앨리스야, 러비시 다 걸렸어. 이것도 안 먹었겠구나. 일단 반응은 빠르네.
일당 100이다!
어떻게 된 일이죠?
이제 놀아볼까?
또 미드도 왠지 딜교 잘하고 있고. 무난하게 정글을 하면서 커버 위주로 하자. 이거 앨리스 여기 한번 올 수 있거든요. 이걸 터트리고 그렇지.
내가 필토버 최고야.
핑와를 샀다고? 앨리스가 그럼 포션 하나에 이 핑와 산 거예요. 그래가지고 동선을 알았구나.
펀치 맛 좀 봐라.
이거는 아까 박은 거죠. 그럼 처음에.
내가 구해줄게. 부숴버릴 거야. 내 방식대로.
위험하다. 제드가 위험하죠. 오예.
누가 먼저 맞을래?
밀까? 밀어할까? 좋았어. Bottom만 지금 앨리스 한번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예, 근데 템 안 사고 남아있는 걸 것 같아.
나 주먹 쓰는 여자야.
그러면 집 가야지.
내가 필토버 최고야.
뭐지? 왜 bottom에, 아, 갱당했구나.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이거 한번 봐줘야겠다. 제드 봇에 킬 먹으러 볼 수 있죠? 역시. 아이, 제드 빡쳐서 어떡하나. <laughs> 빡쳐서 어떡하나. 쟤도 생각할 거야. 아씨, 왜 여기서 걸리냐 하면서.
난 주먹으로 말해.
기다려보세요. 요즘 OPGG에서 바이는 템을 어떻게 가나를 한번 봐야겠습니다. 용자 3일체 이후 탱트림.
이제 놀아볼까?
탱트리? 탱트리? 탱트리 이렇게 가네.
꼼짝 마! 나는 말고 상관없어.
자이라 leash 해주는 게 제일 편해. 개꿀. 5레벨 중반.
지원 병력 필요 없어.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봇 앨리스인가?
제드가 지금 미드에서 안 보이는 걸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폭력은 폭력으로.
블루리시 지금 해줬네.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걸렸다. 에이, 바로 와드하고서 들어갈 걸 그랬다. 근데 위험해서 어쩔 수가 없었어.
문이 없으면 만들면 돼. 어디 두들겨 볼까?
내 피 불안전할 줄 알고 왔나 본데. 아, 와드 위치를 읽어야 되거든요. 어딜까? 이런 데까지는 안 들어왔을 거야. 솔킬.
내가 필토버 최고.
이러면 jungling. 이거 자이라 너무 무시한 것 같은데.
후려쳐줄까?
자이라 very very 쌤.
누가 먼저 맞을래?
저거 요즘 서포터에서 많이 보여서 그렇지, 물론 서포터도 많이 쓰지만 미드로도 한때 되게 좋았던 챔피언이었잖아요. 서핑이가 없어. 제드 플? 제드 no spell?
지원 병력 필요 없어.
조져야지 그럼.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운명하셨습니다. 막타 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약자 멸시당할 뻔했다. 네, bottom gank 성공시켰네요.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이거 렌즈 여기 하고, 와, 자이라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이제 놀아볼까? 어디
소나 킬 먹네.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이런 거는 합류정원에서 이렇게 이득 봐나가는 거죠. 용까지 먹어야 되는데 쟤들 궁 있을 테니까 일단 사립시다.
내가 구해줄게. 부숴버리든가.
넬리스가 본인이 못 큰 거에 비해 좀 과감하긴 하다. 저럴 땐 좀 사려주면은 팀이 편하긴 한데 너무 저렇게 막 뿔뿔뿔 쏘아댕기면은 팀이 힘들어.
난 내 방식대로 해.
팀이 힘들어. 오늘요? 그러게. 아, 뭐 죽었겠지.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용을 가야 될까? 엄청 약하네 제드. <laughs> 제드 030 제드는 미래가 없구나.
난 주먹으로 말해.
030 제드에겐 미래는 없다. 블루 걷고 가지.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오, 솔브람 얼마나 든든한가. 제드 아까 후 하는 소리 들렸으니까 궁이 또 없습니다.
난 내 방식대로 해.
또 가네요. 여기 와도 안 한 것 같은데? 여기도 no ward야?
누가 먼저 맞을래? 어디 두들겨 볼까?
안녕 거미. 겁이 없어. 미드 정글이 그냥.
내가 필토버 최고야.
안 되겠다? 아이고 눈물겨워. <laughs> 눈물겨운 서포터의 희생에 나한테 궁 꼽는 것 봐.
난 주먹으로 말해.
먼저 죽이지 마! 먼저 죽이지 마! 이런 것 같아. 어떻게든 살려보겠다고.
내가 구해줄게. 부숴버리든가.
아자벼. 이번 판 대흥이네요. 이러면 그냥 용 유리할 때는 안 먹는 게 좋아.
눈이 없으면 만들면 돼.
감. 뺑을 찍는 이유가 있겠지. 내가 혼자 죽일 것 같은데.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혼자서 그냥 잡을 것 같은데. 저거 쟤들 들어와봤자 안 세.
지원 병력 필요 없어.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이 정도면 top이 말린 것도 아니고 미드도 완벽하고 정글도 잘 풀리고 보세 죽은 것도 소날드 쓰고 킬 먹은 게 말자하고 말 다 했네.
찌그러뜨려주마.
전 Q 다음에 W 선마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뭔가 정글 도기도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단일 몬스터 많아지면서 E도 좋아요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찍었지만 <clears throat>
내가 필토버 최고야.
뭐가 효율이 더 좋은지 모르겠어. W는 W 나름대로 뭔가 약간 이거 퍼뎀 깎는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덩어리들 잡기도 좋고요. 알아서 잘 섞어 쓰세요. 뭔가 정글 클리어는 이게 더 빠를 거야. 단일 몹 잡을 때는 또 이게 빠를 것 같기도 하고. 공속 증가도 있어서.
지원 병력 필요 없어.
노잼 승리라고요? 이런 판이 꿀잼이지. 최고의 꿀잼. Oh yeah. 궁까지 뺐어.
<laughs>
궁을 뺀다.
나 <laughs> 주먹 쓰는 여자야.
죽어! 그렇지.
펀치 맛 좀 봐라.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살길 찾을까?
눈이 그냥 만들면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합류가 없네. 합류가 없어. 나 그냥 제드 펠라 했는데 얘 몸덩어리가 너무 커가지고 제드 치려고 했던 스킬들이 <laughs> 그라가스가 맞아. 와드거든요. 열심히 제드 치려 했는데 <laughs> 제드 치려는 족족 그라가스가 맞아. 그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살기 힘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살려 해봤자 그라가스가 추노가 또 원체 좋지 않습니까?
주먹으로 말해.
안 간 듯. 피라도 더 깎아서야 됐어. 방금 더 여기서 베스트는 자이라가 바로 따라왔으면은 최소 그라가스 배 구멍은 냈다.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더블 킬도 됐어.
폭력은 폭력으로.
024초 때 또 할까? 봇꿀재미가
벌써 체포당하지 마.
노공인데 노공인데
안 되지.
1. 쟤들 겁나 약한데 이제 S공임.
난 내 방식대로 해. 야! 왕이야.
여 안되지. 앱. 열심히 정글에 먹으러 가볼까?
어디 두들겨 볼까? 내가 구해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수해버릴 테니까.
<clears throat> 별론데? 아, 그라가스 엄청 크네.
적 더블 킬.
꼼짝 마! 아니 말고 상관없어.
그라가스 큰다. 301. 그라가스 큼.
누가 먼저 맞을래?
그라가스 크면은 좀 그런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
이제 놀아볼까?
좋아. 제도도 아래 보이고 난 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좀 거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이 제도 갑니다. 얼건빌 이거 되게 공격적이네. 앨리스 되게 망했는데 끝까지 끝까지 공격적이야.
계획? 계획이 왜 필요해? 너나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laughs> 나는 살았다 적어도.
공격은 공격으로!
아까비. 아 진짜 아깝네 저거 피. 커튼콜 안되나? 콜 커튼 콜 커튼콜 한번 써보시지. 아깝구만. 그래. 커튼콜 커튼콜 가르. 아 2데스 해버렸네. 이러면
지원 병력 필요 없어.
애매해졌다. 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정글코어 3일체 탱템 가는 게 좋아요. 어차피 말했지만 퍼뎀이고요. 이 정도만 가도 원딜 같은 거 그냥 한 35분까지는 혼자서 쥐어팰 수 있어요. 이 정도만 가도.
난 주먹으로 말해.
물론 강타 효과가 지금 요걸 갔기 때문에 조금 약할 수 있어요. 딜적인 부분은. 근데 이렇게 하면 그 이상의 이득을 취할 수 있죠. 여러분 정말 빨간 강타 파란 강타를 사실 좋아하는데 세잖아요. 근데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그것보다 그냥 이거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몇몇 챔피언들 정말 그게 시너지가 엄청 좋은 몇몇 챔피언들 빼고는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필토버 최고야.
누가 먼저 맞을래?
학살 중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거 가는 거랑 그거 가는 거랑 승률 한번 승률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한번 보고 싶다.
눈이 없으면 만들면 돼.
와우, 혼자 패 잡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탑 2차. 하타! <laughs> 쉴드로 바퀴.
아군이 당했습니다.
놀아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따라다따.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다음에 공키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있나? 뭐야, 벌써 뛰어갔어?
내가 구해줄게.
아따, 얘 서포터 아니지?
난
저거 잡을 땐 안 나오겠다 생각했는데 얘가 생각해보니까 미드였어. 오지게 잘 큰 미드. 그것도.
누가 먼저 맞을래?
악! 란두인 가야겠다. 크리가 캐트리 크리템 오지게 갔네.
일당 100이다!
아, 근데 란두인 말고 란두인 그 다음으로 가고 일단 망자 가고 가야겠다. 망자가 바이한테 좋아.
내가 필토버 최고.
망자는 상대 AD 비중이 조금이라도 높고 평타 기반의 챔이면 강 좋은 것 같아. 조는 잘 어울림. 바이한테도 잘 어울림.
난 주먹으로 말해.
그리고 멋있음, 망자 가면. 아주 신났네. 그라가스도 센데.
지원 병력 필요 없어.
와, 머리 팡 찍어버렸네.
어디 두들겨 볼까?
맞네 맞네 맞네.
날뛰고 있습니다.
어디 가세요? 바로 가시다. 서른 나오겠는데? 오늘은 되게 플레이가 깔끔하네. 여러분 안일이라는 채팅 못 쳐가지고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치고 싶어서 난리일 텐데.
계획이 왜 필요해?
너무 신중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 좀 신중하게 하고 있어서 그런가?
돈이 없으면 만들면 돼.
아, 란두인 가야지. 란두인 그리고 사냥꾼 저거는 좋아. 좀 더 써도 되겠다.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슈파두파 바이뎀 슈파두파 슈파두파 Emperor General 충무공 갖다 붙일 수 있는 다 갖다 붙여도 모자랄 슈퍼파이 승리.